자, 안녕하세요. 사월 구일 어, 백악관 브리핑 살펴보고 증시 아침 전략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백악관에서 무슨 얘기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나와서 어, 뭐 많은 사람 죽었고 위로하고 전쟁에서 곧 이길 거야, 희망을 얘기합니다. 근데 선물은 빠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영국 총리 걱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걱정해야지 왜 총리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영국 걱정을. 자, 뭐 그렇습니다. 자, 별말 안 하고 폼페이오한테 넘겼어요. 잠깐 글로벌 확진세 넘버링 보면은 전 세계 백오십만 확진, 전 세계 사망자 팔만 오천, 물론 중국 넘버 빠진 거고요. 어, 미국이 사, 사십만 넘었고 사망자가 십삼만. 자, 폼페이오 장관은 저기 전 세계에 흩어진 그 미국 교민들을 저기 미국으로 다시 데리고 오는 어, 그 건에 대해서 뭐 지금 최대 화두인가 봐요. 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애국심, 자부심 up되고 있고요. 예, 좀 그런 느낌이고요. 자, 뭐 질문 시간 들어갔는데 뭐 계속 하여튼 전용기 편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에 흩어진 미국민을 돌려 데려오는 거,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자, 돌아오자마자 테스트했는데 일부 양성 반응 뭐 이런 얘기인데요. 어, 전 세계 각국의 발병 상황을 정확하게 세계 각국과 공유할 필요가 있음을 상당히 강력하게 강조했습니다. 중국 압박의 스탠스가 다시 한번 오늘 또 나오고 있어요. 미국은 정확하고 숨김없이 세계 각국에 공유하고 있는데 중국, 중국 니들은 안 그렇다. 이제 이거를 폼페이오 장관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의료용품 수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우리 씨디씨는 전 세계 노하우를 지원하고 있다. 글로벌 리더십 강조. 자, 결국 이제 중국, 어, 중국은 안 그런데 우리는 아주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어, 강조하는 모양새가 나와 있어요. 어, 자, 뭐 더블유에이치오가 더 많은 기금을 주-, 요구했는데 그에 대해서 뭐 준비 중이다라고까지만 하고 폼페이오 갔습니다. 자, 다시 트럼프가 왔고요. 자, 트럼프 와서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호흡기는 좀 충분한 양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하이 퀄리티 호흡기다. 왜냐면 미국에서 지금 저기 막 그 수동으로 하는 그 호흡기가 각 공장들에서 만들어 가지고 공급하고 있잖아요. 근데 일단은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냥 말은 그렇게 하는 거죠. 제대로 된 의료용은 사실 충분한 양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하고 중국에서 들어가는 것밖에 없고 미국에서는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니까. 자, 마스크도 뭐 얘기하고 있는데 이 얘기 일정을 보면 오월 달이에요. 오월 달에 뭐 백만, 천만, 억, 삼억 개의 마스크가 주정부에 전달될 거야. 뭐 오월 달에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뭐 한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또 중국에서 만들어 갖고 무지하게 가겠죠. 뭐 여러 가지 뭐 어마어마하게 뭐 이런 얘기들 막 털고 있습니다. 자, 이미 삼천만 회분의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각 병원에 전달되었다. 어제, 어, 그러니까 어제 이천구백만이었는데요. 그죠? 어제 이천구백만이었는데 백만 늘었네요. 그죠?
어, 인도 총리가 많은 부분을 또 계속 할당해주는 모양입니다. 자, 뭐 우리나라도 수출하겠죠. 뭐 우리나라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이드록시클로로퀸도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공급하는 미국 내 회사, 그다음에 그쪽 커넥션들이 상당히 어, 관련이 있으니까 어, 주정부 비축 물량으로 아마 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를 쓰고 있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언급을 계속하고 있어요. 예. 효과 없다고 엠비씨 같은 데서는 무지하게 방송 때리고 있지만, 어, 트럼프 대통령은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어, 일 차 긴급 처리하는 약으로 계속 쓰기로 작정하고 계속 뿌려대고 있습니다. 자, 뉴욕이 어제 하루 최대 사망자 수를 하루간 칠백칠십구 명 사망했어요. 많이 죽었죠? 자, 미국 사망자가 만 사천 명을 초과했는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더블유에이치오를 까고 있어요, 미국이. 자, 더블유에이치오는 일월 십사일에 사람 간 전염이 없다라고 했다. 근데, 어, 우리는 그때 안 그럴 거다라고 비판했는데 계속 사람 간 전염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중국 편 들고 그러고 있었고, 중국 우한에, 중국 측에서 이제 한국 쪽, 아, 하, 중국에서 미국 쪽, 물론이거냐 전 세계로 나가는 비행기를 차단하지 않았다. 너희들이 비상사태 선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결국 이제 그 내용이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를 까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더블유에이치오를 중국하고 같이 포함해서 같이 까는 거예요. 예. 지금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장, 뭐 사무부장 그 대빵 그 안경 낀 아저씨, 그 아저씨가 뭐 그, 그렇대잖아요. 저 약간 이렇게 피부 검은 아저씨, 그 아저씨가 그 중국 측에서 그 선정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에 좀 유리하게 여러 가지로 좀 지원을 많이 했는데 그 비상사태 선포도 늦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미국의 트럼프 아저씨가 중국도 까고 지금 여기도 까고 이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얘기했다시피 이제 여기서 또 보면은 우리는 백만, 천만, 억, 일억 달러를 그들에게 매년 지급하고 중국은 사천이백만 불 지급하는데, 어, 비율로 따져도 우리가 훨씬 많이 지불하는데 우리가 더 많이 지원하는데 중국 편을 들고 있다. 마음에 안 든다. 본격적으로 미국이 지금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중국을 까고 있어요. 왜 깔까요? 예, 왜 깔까요? 왜 까냐면은 이제 이 책임을 이 둘한테 떠넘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하는 아마 치료제나, 어, 치료제나, 어, 그 백신, 그 다음에, 어, 의약품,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지정, 이게 어느 나라 거 어떤 걸로 지정되느냐에 따라서 막대한 부, 파워가 또 움직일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더블유에이치오를 지-, 공격하고 중국을 공격하고 하는 거는 요, 요런 것들에 대한 유리한, 미국 회사들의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기 위한 포석도 있음, 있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이 모든 사태가 발생한 거에 대한 책임, 책임. 제가 전, 전에 얘기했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쟁배상금을 독일과 일본에 막대한 양을 물렸었던 그런 같은 논리로 이 코로나 사태를 전쟁, 워라고 칭하고 이 워에 대한 전쟁 피해 보상금을 중국하고 더블유에이치오에다가 떠넘기고 책임을 씌우려고 하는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세계 정세가 그렇게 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변화가 됐습니다. 계속 얘기해요. 뭐 공평하게 지원해야 되는데 더블유에이치오가 공평하게 어, not good, not fair at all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까고 있어요. 우리가 낸 돈이 얼만데 비율로 따져도 이건 공정하지가 않아. 이런 얘기하면서 뭐 임상하고 이건 뭐 어제랑 같은 내용이죠. 자, 뭐 아무튼 뭐 이거는 뭐 별 대단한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는 어, 미국이 본격적으로 더블유에이치오와 차이나를 다시 한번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제일 초점을 맞추시면서 세계 정세에 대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음, 자, 간단하게 뉴스 볼게요. 에어버스, 에어버스 미국에 있는 비행기 회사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에어플, 어, 비행기 생산을 중단한대요. 자, 뉴욕, 어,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때문에 그 정상으로 돌아오기 쉽지 않을 거다. 아, 자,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이 그 우리가 키우는 애완견에게 전파되는지에 대해서 조사한다. 자, 이태리가 저기 사망자 수가 또 늘었, 아, 사망자 수는 줄었지만 신규 확진자가 늘어났다. 자, 트럼프가 공격하고 있어요. 어택. 예. 그 시, body bag, body bag, 뭐 그 의료용품, 그 뭐죠? 이거, 이거 뭐, 뭐 하여튼 의료용품이 뭐 더 필요하지 않냐? 왜 공격하냐? 뭐 이러면서 서로 막 싸우고 있어요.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더블유에이치오하고 미국하고 싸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어, 미국 선물은 보면은 다소 마이너스가 돼 있습니다. 아직 뭐, 뭐, 삼 일 동안에 꾸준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자, 오늘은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뭐, 여러 군데서 지원책이 나왔다 그래도 사실 오늘은 쉬어갈 타이밍이라고 사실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하고 얘기했었던, 자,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 파, 두 파, 세 파의 정점을 찍고 지수 일팔일팔에 걸려 있었던 그 상황에서 약간 다운돼 가지고 장이 끝났잖아요. 오늘은 또 무슨 날입니까? 선물옵션 만기일이죠. 그냥 상당히 좀 지지부진 지지부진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자, 요렇게 일단 놓고 보셨으면 좋겠고, 어, 잠깐만요. 어, 일단은 그런 생각으로 오늘은 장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관련 주식들도 다소 좀 차분할 거고요. 어, 제 생각인데, 어, 오늘은 장이, 어, 아마 되게 들쭉날쭉 들쭉날쭉 할 거예요. 미국, 서-, 미, 어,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상방 베팅을 많이 해놓은 상태인데 또 갑자기 또 어떻게, 어, 어떻게 그 포지션을 변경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주식들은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수와 연동되는 주식들이 좀 크게 움직일 수 있어요. 아, 저기 바이오 쪽에서는 셀트리온들이 지수와 급격하게 연동되니까 셀트리온도 아마 같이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그렇고 제 생각인데, 어, 공략은 중소형주 관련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중소형주 관련해서는, 어, 수급을 꾸준하게 쌓아왔었던 종목 중심으로 한번 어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어, 오늘은 우량주들은 일단 좀 안전빵으로 좀 하방 약간 생각하시면서, 어, 고점이 되면은 좀 정리를 하는 것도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카톡에서 또 다양한 얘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스크, 마스크. 오월 달에 마스크가 무지하게 많이 미국에 들어가니까 아마 마스크 관련주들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예, 미국으로. 예, 그렇기는 한데 뭐 레몬 같은 것들 하도 많이 올라가지고요. 조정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은 한 이, 삼 일 연속으로 슈팅이 나온 종목들은 잠깐 쉬어갈 때 그때쯤에 다시 한번 잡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뭐 씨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씨젠 뭐 이제 겨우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예, 뭐 아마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면서 올라가는 형세를 띠겠죠. 예, 너무 뭐 걱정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음, 또 무슨 얘기를 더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니까 일단 업로드 하고요. 어, 나머지는 카톡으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